일단은 검정색은 마지막에 쓰는 게 좋아요. 번지기 때문이죠.
음.
너, 너, 너 정말 나쁜 아이구나.
이건 개인의 취향이니까.
아니 됐다. 됐거든. 안 해, 안 해.
그래야지.
아, 망했다. 어떡하지? 아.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너무 떠. 진짜.
음.
완성.
벌써?
진짜 빠르다.
귀여워.
어, 어? 아니야.
빨간색인 줄 알고 그렸더니 어, 주황색이었어요. 제가 수박을 그리려고 하는데.
음. 아, 이거 뭐지 이거?
뒤에서 한 번 더 했어요.
한 번 더.
도전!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어, 귀여워.
아직 공개 안 할 거지롱.
우리만 볼 거지랑.
귀여워.
이게 뭐 같아?
강아지.
강아지 같다고?
그림 푸들 푸들.
푸들?
여기에 눈, 코, 입 그리고 푸들.
어. 어, 나, 나 눈, 코, 입 진짜 못 그려.
그냥 동그람 동그람 동그람에다가 이렇게만 하면 돼.
오, 잘했어, 잘했어.
속눈썹 그리지 마.
그리지 마요.
어, 그러지 마요.
<laughs>
하나만, 하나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코 어떻게?
이렇게?
아니, 아니야! 푸들로 시작했다가 타니로 끝났어.
얘가 뭐지 얘는?
자, 하나, 둘, 셋.
새로운 하나 둘 셋 짠!
짠! 귀엽죠?
짠! 저는 이렇게 많은 걸 그렸습니다. 이렇게 여름에 어울리는 수박이랑 꽃이랑 어, 체리랑 물방울 막, 막 그렸어요.
예쁘다.
아기자기한 컨셉입니다.
웹툰을 하나 그릴까 봐요. 얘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이모티콘.
강아지를 그리려다가 눈썹이 생겼고 어, 푸들을 하려 했는데 어, 아무튼 일단은 이거 말아줘. 이게 눈썹이고 이게 눈이고 이게 코고 이게 입이에요. 이것만 알아주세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짠! 됐고요.
짠! 제가 좋아하는 미키마우스랑 체리블렛이라서 체리를 그렸어요.
잘했다.
너무 잘했다.
짠!
저는 Aloha Oe 또 컴백했으니까 알로하오에랑 체리를 그렸고요. 그리고 나뭇잎도 그렸고 꽃도 그렸어요. 그리고 by 체린짱 이렇게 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우리 좀 잘한 것 같은데요?
우리 유튜버 아니에요?
엄청 갖고 싶겠다. 어떡해.
어떡해.